와. 나 그러다가 한번 찍혔잖아.
내가 제일 많이 먹는데?
<laughs> 잘 먹네.
준이야.
한 번에는 먹어.
내 반바지 짧은 바지. 걔는 왜 사오냐?
그 파이프 들어가.
비가 너무너무 많이 오는데? 제대로? 응?
오, 긴팔 잘 입고 왔어.
그냥 물에 들어가기 전에 적셔주네, 그냥.
물에 들어갈 일 없다.
응. 여기가 버섯바위잖아. 여기까지. 금방이지.
나 저번에 우리
<laughs> 날씨가 이쪽은 안 좋은데 저쪽은 또 좋아지고 있어요. 아, 괌 날씨 예측할 수가 없네. 추워? 아, 차갑다고? 엄청 간 줄 알았더니 여기밖에 안 왔어? 어?
아니, 기다렸지.
아유. 아, 시원해. <laughs> 뭔 살아, <laughs> 뭔 살아. <laughs>
아들이라고 하세요, 이거.
허허. 칭머리 많은 아들이네.
아들 잘 못 먹여가지고.
아, 너무 좋아해. 아.
아니,
어디 옆으로 가, 근데? 앞으로 가야지.
못 가고 옆으로 못 밀고 있어.
옆으로 가, 왜? 땅 짚고 헤엄이야. 땅 짚고 헤엄. 땅 짚고. 어?
야, 너 휴대폰. 아, 맞다. 나 휴대폰 있지?
어? 아, 너무 좋아. 와. 후! 개구 먹으러 왔어? <laughs> 나 그러다가 한번 찍혔잖아.
그치? 응, 예쁘지? 어. 어떠세요? 괜찮아요?
예.
에? 힘드시진 않으세요?
아유.
그래요?
제가 약채 주려고 못하고.
어. 나도 해봐. <laughs> 예, 소소하게 이거야?
야, 40만 원이면 씨 350달러인데 너 그걸로 멋있게 한번 쏴라.
너 아줌마 가게 일하는 그 투피스 애들, 응?
예.
일 잘 나와서 받는 거 400불, 500불.
야, 10만 원
파프리카 드세요.
네? 아, 예.
과일은 괜찮아.
이런 걸 좀 드셔야지.
아, 얘 파프리카 먹어. 파프리카 딴 거 안 먹어.
아, 이. 너 개띠용한테 혼난다.
얘가 제일 많이 먹는데?
빵댕이 먹으면 막 혼나는데.
잘 먹네.
너 아니고 아니고.
같은 가네. 파프리카 귀신이거든요.
이게 파프리카 되게 저거네. 맞아요.
파프리카 귀신인데 되게 완전히 아삭아삭하게 싱싱하죠.
싱싱해요. 아삭아삭. 괌에서는 구경하기 힘든.
똑산데.
저작권에 문제 있거나 뭐 하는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안 받아줘? <laughs> 제이슨 여기서 뱀 봤어?
아니요.
못 봤어?
재밌어요? 없겠죠.
여기 또 있을걸? <laughs> 괌에 와서 못 봤어?
네. 도마뱀밖에 없.
아, 도마뱀 많고.
진짜 여기는 이렇게 날 수가 없지.
그치? 금방 또 맑아졌어.
아직도 겨울이
니네들은 뭐 하는 거야? 일로 와봐.
이름.
아카시아.
어, 이거 몰라?
꽃이름. 꽃이름.
무궁화?
야, 이 무궁화가 하얘.
Half flower. 보세요.
Two lovers.
이게 half flower라고도 합니다. 예.
반쪽짜리.
자, 반쪽이죠.
아,
예, 자, 다른 것도 다 반쪽이에요.
그러네. 반쪽만 피네,
자,
어, 그러네, 진짜.
꽃이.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반쪽, 그죠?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돼요? 하나의 꽃이 되죠?
아,
그죠?
어.
Two lovers flower라고 하기도 해요. Two lovers. 그죠?
Wow! Wow!
놀래라. 물이 많아졌어. 개 봐, 개. 개 엄청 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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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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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봐. 여기. 보여?
어, 저기 개 있다.
응?
저기 개 있다.
개, 개, 개.
예?
네. 뭐예요?
네.
그쵸? 지금 여기 있다가 다 도망갔어, 이쪽 확인하니까.
예. 어떻게 저 게를 잡아가지고 게탕을 게찌개를 끓이면 맛있나요? 응?
뭐야, 여기서 때 뺏기면 안 돼. <laughs> 때 밀면 안 돼, 때 밀면.
아니 여기가 그늘이어서 지금 여기 앉았는데
<laughs> 너무 좋네. 아까하고 완전히 다 사뭇 달라.
너무 신발 미끄러워라.
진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진이야.
찐이 일로 와.
진이. 아, 빠졌어. 와, 와.
야, 찐이 일로 와, 찐이.
야, 뒤로 가지 말고 돌아.
아, <laughs>
제가 그때도 그랬잖아, 오다 그랬.
엄마 여기 있잖아. 형도 들어가.
아니, 야, 저거야, 남편들 지금 가지고 지금 저기야 우리.
아, 여기, 야, 뭐야. 이러면서. 야, 무슨 목욕탕이야, 무슨 목욕탕.
신이 봐, 지금 난리가 났어.
나 가서 갖고 와.
오고 싶어가지고.
오고 싶은데 못 와.
오. <laughs>
목욕탕.
사우디 스텝 갔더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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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되게 큰데?
먹고 싶나?
<laughs> 아우, 또, 아까하고 너무 달라.
정신 나갔네.
준이, 준이, 준이. 아, 좋아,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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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왔어, 왔어, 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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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주 신났네. 신났어, 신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주 신났어, 신났어.
앞으로 가긴 하는 거야?
운동해, 운동, 운동. 간다. 걷는 것 같다.
나를?
아니,
올려, 올려, 올려 그냥.
준이야.
자, 자.
오빠 따라가.
인어공주도 아니고 다리가 너무 짧다, 인어공주. 와, 뭐야, 두 번. 두 번, 두 번. 와! 난리 난데, 난리 난데. 아저씨들 여기 날라서, wow, that's big, wow. Wow. <laughs> 저게 물고기 잡는 거래. 아, 얼마나 잡힐까?
왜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모아내?
빨리빨리 끓여야 되는데.
어디다 판
판 위에다 놓으면 안 되니까 젓가락만 거기다 놓고 판 위에다 놓고 라면은 가져가서 땅바닥에 놓고 퍼먹어야 돼. 남자분들 먼저 드시라 그래.
먹고 더 먹어. 어딨어? 어디 갔어?
아니, 잠깐만요.
이거 주려고.
아니.
자, 오늘도 버섯바위 와서 라면을 끓여 먹습니다. 역시 켈리네는 라면을 빼면은 뭐 별다른 할 말이 없네요. 그죠? 예, 맛있게. 몇 개 끓였지?
15개.
15개 끓이고 이것까지? 그러면 13개를 한꺼번에 끓이고 지금 2개? 요게 2개 양입니다. 자, 라면 먹고 싶으신 분들 전부 켈리네로 오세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그만 끓일까? 그냥 먹어도 될까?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Can I cut in?
스테프 너무 잘 먹어.
15개 다 끝났어?
어, 다 끝났어.
라면?
어.
라면 먹고 싶으면 오지.
네가 모자르게 갖고 올 줄 알았어, 내가.
아니, 10개 가져오라며.
<laughs> 맛있어. 나를 밟고. 동영상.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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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동영상, 동영상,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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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이렇게. 유튜브. Bye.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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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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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e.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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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너무 귀엽다, 얘. 저 남자애 너무 귀엽다. 강아지. 강아지, 어.
남자애야? 예쁘다.
이제 다 마치고 돌아가는 중.